딸꾹질 뚝, 딸꾹질 뚝. 또요. 지훈아, 여기 봐 이제. 응.
지훈아,
응, 딸꾹질 뚝 떨어져라.
딸꾹질이 자꾸 나와요. 음, 딸꾹질 멈춰야 되는데 자꾸 딸꾹질을 해요.
<laughs> 딸꾹질 때문에 말을 못하네. 응. 응. 그지?
딸꾹질 우리 지훈이 해서 힘들지? 음, 딸꾹질 하니까 힘들죠? 음, 딸꾹질 자꾸 할까?
우유를 먹어보자. 딸꾹질 멈추게. 이렇게 해갖고 우유 들어가면서 딱꼭 해보자. 응? 우유 들어가면서 딱꼭 거쳐보자.
지훈아, 딸꾹질을 멈춰야지 우리 지훈이가 안 힘들지, 그쵸?